안녕하세요. 저는 남극에서 근무하는 리슈입니다. 벌써 한국에서 떠나온 지 일 년이 다 돼가네요. 밥은 잘 먹고 다니냐고요? 그럼요. 이게 무려 일 년치 식량이에요. 대박이죠. 오늘은 한국 방송국에서 예능 촬영을 하러 온다고 해요. 누가 왔을까요? 연예인이 오려나?
안녕하세요.
백 선생님?
대원 여러분들, 타지에서 정말 고생이 많으세요. 집밥 그리우시죠? 제가 맛있게 해드릴게요. 어디 보자. 엄마, 여기도 돼지고기랑 어묵이 있네요. 잠깐만, 이 조합은 못 참겠다. 바로 시작할게요. 신선한 야채랑 고기, 어묵을 잔뜩 썰어 넣은 다음에 간장 세 바퀴 두르고 전분 국물로 마무리하면 어묵 제육덮밥 완성이에요. 어때요? 맛있죠?
전분 때문에 겁나 질척거리는데?
아이고야, 여기 라면도 있네요. 근데 몇 개 없네.
그건 저희가 야식용으로 먹는 거라 소량만.
에헤이, 라면은 식상하지. 제가 기가 막힌 야식 만들어 드릴게요. 라면 위에다 마요네즈랑 설탕, 라면 스프 뿌리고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야식으로 딱 좋은 백선생식 라면 땅 완성이에요.
Is it mayonnaise? What the fuck is this?
뭐라는 거예요?
퍽 맛있다고 하네요. 하하.
흠, 여기 남는 게 눈이잖아. 옳거니. 설탕 몽땅 꺼내.
무거워. 이걸로 뭐 하시려고요?
보기나 해요. 국자로 달고나 만들고 설탕도 졸여서 눈 위에 뿌리면 달고나 빙수 완성이에요.
Shit.
이후로도 백 선생님의 백스러운 요리는 쉬지 않고 계속됐어요. 하루하루가 참 쉽지 않았어요. 근데 먹다 보니 나름 맛있긴 하네. 이 잔치국수도 좀 이상한 걸 많이 넣긴 했는데 나쁘지 않은데? 백 선생님, 감사해요. 덕분에 한국 음식 많이 먹고 좋았어요.
에이, 뭘요. 근데 남극도 생각보다 괜찮네요. 창고에 먹을 게 잔뜩 있으니까 건더기가 팍팍 들어가니까 좋았죠?
네? 재료를 따로 챙겨오신 거 아니었어요?
뭔 소리예요? 우리 예능 컨셉이 남극 기지에 있는 재료만 쓰자는 건데.
네? 설마. 맙소사.
통조림밖에 안 남았어.
여러분들 덕분에 잘 찍고 가요. 밥들 꼬박꼬박 잘 챙겨 먹으세요. 그새 정이 드셨나봐요. 다들 격하게 인사해주네.
야, 이 개씨발 것들아. You face.
제발 난기류.